근데 이제는 그몽고 DB가 트랜잭션을 지원한다는 것까지 알았으니까 실제로 저희 이거는 로우 레벨에서 한 거거든요. 몽고 DB를 이제 이용해서 하는 건데 저는 몽구스를 통해서 몽고 DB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좀더하이 레벨에서 이제 트랜잭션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나중에 이런 것들을 필요 없어서 안 읽는 게 아니라요. 일단은 트랜잭션을 일단 성공시키고 나중에 이제 차차 알아가는 방향으로 제가 공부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 넘기는 거고요 이런 것들 뭐다 중요하겠죠 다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몽고스를 가서 트랜잭션이 트랜잭션의 내용이 없다고요 모르겠네. 여미도스 음. 프란자치아, 왜 있냐? 어, 어디 있었던 거야? 여기를 한번살펴볼게요 <laughs> 트랜잭션 몽고스에서 트랜잭션 하는거 트랜잭션은 몽고디비4.0 이후부터 이제 할수있었다데요 몽고스는 5.2뭐 이게 중요한거 아니고 5.2라고요? 지금 5.1인데? <laughs> 아무튼 A transaction let you execute multiple operations in isolation and potentially undo all operations if one of them fails. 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트랜잭션 특징이죠. Atomicity를 여기서 이제 말하는 거고 Isolation, 뭐 Acid라고 해서 이게 Atomicity 그리고 Consistency, Isolation, Durability가 있는데 이두 가지를 이게 Atomicity 이게 이제 아이솔레이션에 대한 거고 트랜잭션의 기본적인 특징이죠 This guide will you get started using Transaction with Mongoose? 네. Getting started with Transaction To create transaction, you first need to create session. 네, session을 아까 만들라고 했어요 Using Mongoose Start Session or Connection Start se Session 이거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만들면 되는데 몽구스의 스타트 세션, 네, 세션을 만들어주고 어웨이트로 이제 하라고 하네요. 음. 세션을 만드는 데까지 시간이 걸려서 어웨이트를 하는 것 같아요. 뭐. 네. But uh, in practice uh, you should use either the helper or land section but a uh, transaction yeah. function to run transaction the session helper handlers either 둘 to human 사용하면 된다는 거였죠? 5월이니까 해. 뭐 Session을 받아와서 the Session with start, with transaction 요건 이제 하는 건데 트레, Create, 일단 여기서 Session에서 이제 트랜잭션을 만드는 거고 Committing the transaction 예 트랜잭션에 대한 내용들 오퍼레이션이 여러 개 있을텐데 그것들 이제 커미티 한다는 거고 aborts the transaction if you throw 오퍼레이션에서 어떤 에러가 나면 이제 rollback을 시킨다는 것 같고 retry in the event 예뭐 이런게 아까 있었죠 이런 에러 트랜잭션 에러 같으면은 retry를 한번 해주는 그런 거네요 정리를 좀 하면서, 몽구스 도큐먼트, 체인젝션. 여기는 정리를 하면은, 세션을 없거나 얻어야 한다. 라는 거고, 뭐, 세션 위드 트랜잭션을 통해서 트랜잭션을 하면 된다. 뭐 요거는 그냥 기본적인 트랜잭션 그 아토믹 시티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 커스터머 스타트 세션 이건 뭐죠? 갑자기 커스터머가왜 튀어나온 거지? 그 이게 모델이잖아요. 모델인 것 같은데 모델에서 스타트 세션을 해서 근데 세션을 만드는 데 있어서 모델이 중요한가요? 모델에 독립적이지 않나요? 모델에 이렇게 되면은 커스터머 안에 있는 그 커스터머 컬렉션 안에 있는 것들만 뭔가 트랜잭션 해준다는 느낌이 세, 있어서 차라리 이게 더 자연스럽거든요 저한테는 근데 이게 왜 갑자기 커스터머 모델로 해가지고 스타트 세션을 하는지 일단 이해는 안 되는데 음, 한번 볼게요 세션을 일단 얻어가지고 with, with transaction functions first parameter is a function 여기도 어, 여기 이제 이게 Session은 Session이나 여기 하는데 요것도 async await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프로듀서를 리턴하니까 예제 생각에는 해줘야 될것 같은데 await customer create 해줘야 될것 같은데 뭐 아무튼 세션에서 위드 트랜잭션을 해서 이렇게 하네요. 그리고 어썰트는 어디서 튀어 나온 거지? 세션 엔드를 여기서 또해 주는군요. 근데 음, 이거 자동으로 해 주는 게 없나? 스트리트 아, 이거는 그냥 예그 네, 그런 것 같아요. 그 테스트 할때 하는 거 콘서트 것 같아요. 또 여기 부분은 여기 음, 부분은 이해가 가는데 세션을 얻는 과정이 좀 저는 이해가 안 가네요. 굳이 왜 커스터머를 했는지 어차피 트랜잭션은 뭐 크로스 아까 말했던 것처럼 크로스 뭐 크로스 컬렉션, 크로스 데이터베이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전역적으로 이제 하는 거라서 이게 종속되어 있으면 안될것 같은데 for more information about client session h i s t o r y function please see document 뭐 이거는 여기 가서 보라는 거고 mongoose connection transaction function is o wraparound 이게 네, 이제 좀더 하이레벨에 있는 그 펑션인 것 같아요 몽고스에서 제시해 주는 이런 거를 이제 뭐, 스타트, 요런 거 이제 안 해줘도 되겠죠. 요거를 이제 감싸는 그런 거 있죠. 그래서 진짜 필요한 요것만 이제 할수 있도록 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 Wrapper <봤는데요> around with transaction that integrates among those change tracking with transaction. For example, the connection transaction function handles resetting a document. 다큐멘트를 리셋팅 하는 거를 이제 관리를 한다네요 if you save 만약에 너가 save that document in transaction that later fails 자, 다시 천천히 예를 들어 connection transaction function은 어, 관리합니다 리셋팅 하는 것 다큐멘트를 리셋팅 하는 것을 관리한다네요 만약에 너가 save 하면은 Save the document in transaction. Later fails. 그러니까 실패한 후에 트랜잭션 안에서 다큐멘트를 세이브했을 때그 다큐멘트를 리셋팅하는 것을 핸들링한다. 했어요. 실패했는데 다큐멘트를 생성했으면 롤백해서 다시 없애야죠. 그거를 핸들링 해준다고 한번 보겠습니다 뭐 모델해서 이 스키마를 해서 뭐 모델 테스트 모델 만들었고 크리에이트 컬렉션을 해주네요 네뭐 그런가 봐요 크리에이트 컬렉션을 해주고 크리에이트를 해서 뭐 만들고 만들었어요. 그래서 만든 그 다큐먼트. 다큐먼트에 뭐, 요거를 넣으면은 이제 다큐먼트가 그대로 나오겠죠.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그리고 await db, db의 트랜잭션 하고요. async, 세션, 세션을 만들어야지, 그럼. 아, 그냥 트랜잭션 하면 되나보다. s e s s 은 여기다 이제 알아서 껴넣어 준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캐치 t c h Through error. 세이브를 여기서 이제 트랜잭션 하면서 세이브를 하고 뭐 이름을 바꾸었네요. 아 세이브 를 하는데 세션에 세션을 이제 넣어 주는 거죠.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고. 그러니까 어떤 오퍼레이션을 할때 세션 옵션을 넣어 줘야 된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 뭐 하는 거지? 이거는 dba-transaction하고 async-session하고 그 다음에 session을 옵션으로 각각의 operation에 넣어주면 될것 같아요 with mongoose-document and save if you get mongoose-document s from find one find using a session 네 yeah, session 안에서 그러니까 뭐이 말은 트랜잭션 안에서 find1이랑 find를 했을 때 find를 해서 몽구스 다큐멘트를 얻었을 때도 document.keep a reference to the session and use the session for save. 어, 그니까 그 다큐멘트는 그러니까 find1 할 때도 session을 여기다 넣을 거 아니에요 그쵸 옵션으로 넣어줄 건데 그래서 레퍼런스를 참조하고 있다 세션에 대한 레퍼런스를 참조하고 있고, 그 세션을 세이브할 때 쓴다고 하네요. 그게 이제 뭐, RDBMS 따지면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뭐, 어, read c o m e 라든지 repeatable read라든지, 아니면 serializable, 이런 거 이제 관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션을 참조해서 저장한다는 거는, 네, 그런 거랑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들고, to get set the session of source. 어, s 을 얻거나 설정하는 것. 관계 있는 with given document. 그러니까, 주어진 document와 관련이 있는 세션을 얻거나 설정하는 거는, 뭐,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이걸 하면 된다고 하네요. 세션 s s i t 여기는 또 start session을 했네요. 좀 헷갈리게. 위에는 그냥 db 트랜잭션을 했고, 여기는 세션을 얻어서, 직접 넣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도 하네요. 세션 이런 식으로도 이제 세션을 넣을 수 있나 봐요. 근데 요거는 로우 레벨에서 하는 거고, 요게 이제 하이 레벨, 래핑 한다고 이제 써 있었죠. 래퍼라고 이제 되있는데, 요거를 하면은 뭐 세션을 굳이 만들 만들지 않아도 되고, 뭐 닫지도 않아도 되고, 그걸 이제 래퍼를 했기 때문에 요 안에서 이제 처리를 해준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제가 이용할 거는 요거네요요거 하고 에이싱크하고 세션을 이제 여기다 넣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션을 받아서 각각의 오퍼레이터에 그 세션을 넣어주면 된다라는 그런 거죠. 요게 이제 방금 읽었던 거죠. 그리고 with aggregation framework. aggregation을 제가 잘 몰라서 function also support transaction. aggregation 이건가봐요. 자, 어그리게이션에 대해서는 자세히 몰라 가지고 나중에 나중에 천천히 또 몽고디비 몽고디비 공부하고 아, 몽구스 공부하고 몽고디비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또할 거기 때문에 시퀄라이즈 공부한 것처럼 어그리게이션은 그때 알아볼게요. 지금 당장 중요한 거는 뭐 어그리게이션에서도 어, 트랜잭션을 지원한다. 어그레이션 하더라도 트랜잭션 쓸수 있다. 요 정도고. Advanced user, Advanced user who want more fine-grain control over when they commit or over transaction can use session. 요거는 뭐, 나중에, 나중에 하고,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방법만 일단 알아보도록 하고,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 어... 방법이 두 개라는 거예요. 어차피 정리하면 은 방법이 두 개. 요거를 이제 이용하든가, 아니면은 몽고스에서 래퍼로 만든 요거를 이용하든가를 이제 이용하면 됩니다. 여기를, 여기를 좀 정리하면 세션 방법은 두 개다 첫 번째 방법은 low level 에서 트랜잭션 하는 것이며 실제로 세션을 직접 만들고 닫아주는 것을 해야 한다 두 번째 방법은 몽구스에서 제공하는 하이 레벨 래퍼를 이용하는 것이다. 그러면은 직접 세션을 만들지 않아도 되고, 세션을 받아주는 작업. 하지 않아도 된다. 자 어, 이제 저는 정리를 할거고 이게 이게 이제 로우 레벨이죠 이게 로우 레벨 이게 로우 레벨이야요음 로우 레벨을 이용하는 방법 로 o n d b 위 API를 이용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여기 보면 직접 세션을 이제 해주고 세션을 만들어 주고 그다음에 세션을 통해서 start 아, with transaction을 하는 거죠. 그리고 결국엔 마지막에 이제 닫아주고. 아, 근데 여기서 안에서 닫아줘야 되지 않나요? 아, 여기도 하긴 하는구나. 요거는, 트랜젝션, 안 건다는 뜻인가? 예제가 좀 이상하네요. 요거 안에 넣고, 그 다음에 세션을 여기 안에서 닫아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뭐 이런 게 있고, 더 자세한 건 여기서 알아보라고 하네요. 이게 이제, 요 부분이, 몽구스에서 제공하는 방법이에요. 당연히, 뭐, 이거 쓰는 게 맞겠죠. 어, 눌부스에서 제공하는 래퍼. 이전. 세션을, 어, 을 파라, 파라미터를, 제공하면 되고. 파라미터를 가진 펑션을 만들어주면 된다. 그리고 받은, 주입받은 세션, 옵션 각각이 오퍼레이션에, 아 오퍼레이션에. 각각의 오퍼레이션에 이제 옵션으로 넣어, 넣었주면 된다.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나머지는 별로 상관없고. 네, 여기까지 해서 몽고스에서트랜잭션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읽어만 봤어요. 코드는 나중에 직접 해봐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